Gon' give it to me. Yeah. Gon' give it to me. Gon' give it to me. Yeah. Gon' give it to me. Just you.
반갑습니다. 아, 너무 분위기 너무 좋네요.
감사합니다.
기안팔사랑 닮았다는 소리 많이 안 들어요?
가끔 들었어요.
듣죠? <laughs> 딱 웃으니까 완전 기안팔사인데? <laughs> 자, 그러면 술을 한 잔 시켜도 돼? 술 한 잔 시켜도 돼? 나마비르. <laughs>
어, 남아비는 저희는 병반 있습니다. 병반.
아, 그럼 병으로 해줘. 병 뭐가 있을까요?
어, 한국에서 만든 강화도 맥주들도 있고요. 그냥 라거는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있어요. 코로나.
오! 코로나 좋은데? 한 진짜 몇십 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코로나? 오랜만이다, 진짜. 이런 애들은 앉아서 먹는 게 아니야. 서서 먹어. <laughs> 서서 먹어야 되는 애들이야, 이게. 여긴 안주도 있어?
무료 통도 하나가 있어서.
기본 아니에요?
골라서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무료라고요?
네.
어, 이거면 돼요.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저 그럼 낙지젓 들기름 파스타를 하나, 토마토 and 까르방 <laughs> 까망베르도 하나 주시고.
네.
네.
거기 두 개 드릴까요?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사실은 저희가 신년이니까 한번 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부장님에 대해서. 그런 거를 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저희가 바로 준비했거든요. 얘기 나누고, 네.
그런, 그런 신미리한 얘기하기에 참 좋은 바조다. 좋은 장소다.
그 요즘 젊은이라기보다는 이십, 삼십 대가 듣는 노래 같은 것도 들으시는 거 있으세요?
이십, 삼십 대가 젊은이 아니야.
아, 뭐 <laughs>
아니, 당신들이 얘기하는 젊은이들은 도대체 몇 살을 얘기하는 거야? 어? 몇 살이에요, 도대체? 어?
이런
가장 좋아하는 음악 뮤지션 있으세요, 혹시?
나는 뭐 다들 좋아하겠지만 엑스재팬이라든가 어, 막 스피츠라든가 옛날에 심해처치도 되게 좋아했었어요.
나 부장님이 양복을 굉장히 고수하시잖아요. 이제 거의 약간 시그니처가 됐는데 그러면은 네.
시그니처가 아니라 내가 양복을 입는 이유는 벌써 몇 번을 얘기한 것 같아. 편해서 입는 거야, 그냥.
음,
이걸 굳이 차려 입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추리닝을 입는 것보다 이게 편해.
음, 음.
입는 게. 아, 좀 그런 얘기 좀 이제 그만 물어봐. 식상한 얘기 좀. 화낸 거 아니야?
어, 저 하나 아니에요.
<laughs> 이거 잘 비벼야 돼, 이거. 되게 맛있겠다, 이거 지금 냄새가. 이와 너무 맛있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혹시
네.
네키라 있나요?
네?
네키라. 내 발음이 너무 안 좋았니? <laughs>
어, 요런 애들 있습니다.
그냥 가운데 해주세요. 그냥 평범하게 가시죠.
가운데
근데 그걸 왜 냉동고에 안 두세요?
냉동고에는 다른 데킬라가 몇 개 들어있습니다.
그걸 왜 안 주시고?
많진 않아가지고 네, 잔술로 판매하는
그걸 왜 그걸 안 주세요? 기안팔사! <laughs> 와, 풍부하게 오네. 얼음 좋다, 이거. 네? 얼음 너무 좋은데.
이게 자본주의. <laughs>
하, 이거 한 잔만 넣어주세요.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리고 풍성하게 주시네. 그 말이 뭔지 아세요? 더 풍성해. <laughs> 맛있다.
유튜브가 좀 많이 좀 뜸하셨잖아요. 어떤 활동들이나 이런 걸 하셨는지 그런 좀 근황이 조금 궁금한 것 같아요.
정말 바빴어. 정말 바빴고 지나가고 나니까 아, 그게 벌써 다섯 달이 됐구나, 여섯 달이 됐구나. 와, 오사사를 쉰 지가 벌써 여섯 달, 일곱 달이 됐구나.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 정말로 내가 조금 조금씩 준비해 왔던 거, 아, 지금 좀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 지금 시간이 일본에서, 일본에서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 먼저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해보자 라고 시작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지.
군대 얘기 해주신 적 있으세요? 어디서 군생활 하셨는지?
강원도 양구에서 있어.
혹시 기억나세요? 무슨 직책이셨는지?
이병, 일병, 삼병, 사, <laughs> 이병, 일병, 삼병, 병장 다 했는데.
근데 왜 그 뒤에 일본으로 가시게 된 거예요?
뭔 소리야? 일본 놈이니까 일본 놈으로 살아야지. 어. 그래, 그거는 정말 한 중학교 때부터 아버지가 가라 가라 했던 걸. 나는 군대에 대한 로망이 되게 컸었으니까. 내가 상병 간 때 김일성 돌아갔을 때 그때 유서도 쓰고 전투가 십육 일 동안 못 뽑고 군장 딱 이십육 개월짜리 군장에 그러고서는 이렇게 있었던 기간이 십육 일이야. 근데 그거를 솔직히 해서 나는 이런 누구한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게 대단한 건 아니잖아. 당연한 거였고. 어?
그럼 일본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난 너무 많이 했지. 대학 졸업하고 처음에 들어갔던 회사가 부동산 회사에 들어가서 그냥 영업으로 똘똘 뭉치는 사람이었어, 나는. 그래서 영업 책만 해도 수십 권을 읽었을 거야. 나 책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영업 책 같은 거 읽다 보면은 이거는 영업뿐만이 아니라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절대로 지켜야 되는 부분부터 조심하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엄청나게 나와. 만약에 사회로 뛰어드는, 이제부터 뛰어들어야 되고 내가 사회에 대해서 알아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나는 솔직히 영업책을 읽었으면 좋겠어.
음.
부동산 회사 말고 다른 영업도 하셨어요?
많았지. 그때부터 그냥 나는 영업으로 똘똘 뭉친 놈이야. 부동산 하다가 그 다음에 가방 장사도 했고, 가방 장사할 때 열일곱 개 쇼핑몰도 했었고, 나는 봐봐, 한국말도 하고 일본말도 했었잖아. 그러니까 오사카 시내 한국 식당의 간판들은 거의 다 내가 디자인한 거야. 지금은 아니지만 한 십 년 전만 해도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내가 했던 거였어.
어,
아, 물론 내가 작업을 했다는 건 아니야. 나 이래 보여도 너희들이 정말 기어다닐 때 나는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레이터랑 다 했다.
오.
그러면 유튜버도 맨 처음에 시작하셨던 거예요?
맨 처음에 시작한 거는 그냥 사무실에서 계속 일하다가 갑자기 얘가 요만한 카메라 요렇게 갖다 놓고 디지털 카메라 요렇게 갖다 놓고 찍은 게 그게 첫 번째 영상이에요. 부장님, 저 일본어 발음 좀 해주세요. 한국 사람이 안 되는 일본어 발음 같은 거 없나요? 그러면서 시작을 한 게 그게 유튜브였어.
음.
뭐 매물 소개도 좀 하고 뭐 이런 거 하면서 한 십만 뭐 이렇게 갔었던 적은 있지만, 그때 나는 아, 이거는 나는 안 해야겠다. 어느 날인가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생겨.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를 알아. 일반인으로서 되게 어색한 일 아니에요. 그래서 나 안 해. 그래갖고 그때부터 육 개월 동안 안 했어. 안 했는데 자꾸 구독자가 올라가. 뭐 이게 나 안 하는데 십삼만이 됐어. 야, 이거 씨 어떻게 하지? 하시죠. 하시죠. 잠깐이라도 올리시죠. 그냥 정말 순수하게 나는 사실 너무너무 감사한 시간을 보낸 거지, 이 몇 년 동안. 아직까지도 적성에 딱 맞냐 하면 그건 아닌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니 어, 정말 아무 말 안 하고 침묵을 지키시면서 그냥 묵묵히 기다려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하기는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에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좀 민망해 하시는 거예요.
민망해요.
네.
혹시 내년에 혹시 목표나 아니면 어떤 거 하시, 하시고 싶으신 거? 그런 게 좀.
목표랑 계획.
사실 나는 지금 꿈 뭐 이런 건 아니야. 단지 내가 해보고 싶었던 건 다 한번 해보자 라는 건 있어. 내가 정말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일, 한 번쯤은 생각했던 일, 이런 것들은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많지 않아. 나이 같은 걸 떠나서 아, 나한테 지금 할 수 있는 기회, 이런 시간이 왔구나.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 해보자 하면서 지금 시작한 일들이 조금 많긴 해. 그래서 이빠세야라는 그런 일본말이 있는데, 이빠세야는 일발, 일발 장전하고 일발 빵 터뜨리고 그리고선 사라지는 사람들은 세상에 너무너무 많아. 그건 매년 있어, 매년. 아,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그냥 뭐 당장 내일이라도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단지 열심히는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지. 꿈 이룰 수 있는 거야. 이루고, 이루기 위해서 꿈이라는 그 구체적인 목표라는 단어가 생긴 것 같고, 그 목표를 향해서 한 해에 한 발자국만, 시작이 반이라는 얘기가 있잖아. 딱 한 발자국만 딱 나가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한번 감히 해봅니다.
부장님 진짜 이것저것 많이 일하시잖아요. 저희랑 유튜브도 같이 찍으시면서 또 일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즐거우세요 하시면서?
어, 즐겁지. 즐겁지 않으면 그건 일이 아니지.
저희랑 유튜브 찍는 거 즐거우시죠?
음. 아, 오늘 고생했고, 고생했다. 수고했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